역대하16장 칠 절을 보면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에게 와서 이렇게 책망합니다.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그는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구스적석의 백만 대군을 이기게 하셨는지 상기시킵니다. 더 큰 위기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해 승리했던 그가 이제는 눈앞의 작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성전 제물까지 동원해 이방 왕을 의지한 것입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과거의 큰 은혜를 너무나 쉽게 잊어버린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니 선지자는 신앙의 가장 위대한 원리를 선포합니다. 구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온 세상을 살피시며 당신을 온전히 의지할 사람을 애타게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